레위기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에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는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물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이웃을 압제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헐뜯지 말며 네 이웃의 생명을 위하여 피를 흘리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남종이나 여종 곧 다른 사람에게 속한 여인과 동침하여 사정이 분명하지 아니하나 해방되지 못하였으면 그들은 벌을 받을 것이니라. 그러나 죽이지는 말 것은 그가 해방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를 여호와께로 가져올지니 곧 회막문에서 속건제물로 수양 한 마리를 가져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수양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그 범한 죄를 사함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찬송을 드릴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너희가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채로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수를 행하지 말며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를 위하여 너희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퍼져 땅이 타락할까 하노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찾지 말라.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샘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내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난 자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에나 도량형에나 무게나 양을 잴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레위기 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주면 반드시 죽일지니 그 지방 백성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음이니라. 그 사람이 자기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지방 백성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진노하여 그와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 곧 그를 따라 몰렉에게 음행하는 모든 사람을 그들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음행하듯 따르는 자에게는 내가 진노하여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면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부와 간부된 여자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자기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자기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은즉 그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거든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아내와 그 아내의 어머니를 함께 데리고 살면 악행이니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르라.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누구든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일 것이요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지니라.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자기 자매 곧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을 데리고 동침하면 수치를 드러냄이니 그들은 자기 민족 앞에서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 자매의 하체를 드러내었은즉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있는 여인과 동침하여 그 하체를 드러내면 여인의 근원을 드러내었고 여인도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내었은즉 그들은 둘 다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라. 이는 자기의 살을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더럽혔은즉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고 자식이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자기 형제의 하체를 드러내었은즉 그들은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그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미워하였느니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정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부정한 새와 정한 새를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모든 것으로 너희 자신을 가증하게 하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너희를 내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가 되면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을 돌로 칠지니라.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레위기 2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들은 자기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로 말미암아 몸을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부친인 부모나 자녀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출가하지 않은 자매는 그의 살부친이 몸을 더럽힐 수 있음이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 중에서 어찌하든지 스스로를 더럽혀서는 아니 되느니라. 제사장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같이 하지 말며 수염 양쪽 끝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거룩할지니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이니 그러므로 거룩할지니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께 거룩하기 때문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하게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하게 여기라. 이는 나 여호와가 너희를 거룩하게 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 행음하여 자신을 더럽히면 그의 아버지를 더럽히느니라. 그는 불사름을 당할지니라. 자기 형제 중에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옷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 머리를 풀지 말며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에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도 더럽히지 말 것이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더럽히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아내로 맞이할지니라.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더럽혀진 여자나 창녀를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을지니 그 자손으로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의 자손 중 대대로 흠이 있는 자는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 곧 눈먼 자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사지에 기형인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가 작은 자나 눈에 백막이 있는 자나 습진이 있는 자나 버짐이 있는 자나 고환이 상한 자는 제사장 아론의 자손 중에 흠이 있는 자는 나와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지 못할지니 그는 흠이 있으므로 그의 하나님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그는 그의 하나님의 음식 곧 지성물이든 성물이든 먹을 수 있느니라. 다만 그는 휘장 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요 제단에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에게 흠이 있음이라. 그가 내 성소를 더럽히지 말지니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이와 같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였더라. 레위기 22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거룩한 예물 곧 그들이 내게 거룩히 구별한 성물을 그들이 내 성호를 욕되게 하지 않도록 삼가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 대대의 자손 중 누구든지 자기 몸이 부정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룩히 구별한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론의 자손 중 나병 환자나 유출병자는 그가 깨끗하게 되기 전에는 그 성물을 먹지 말 것이요 시체에 부정하게 된 자나 설정한 자나 무슨 곤충이든지 부정하게 하는 것에 접촉한 자나 무슨 부정한 사람 곧 부정을 끼치는 어떤 사람에게 접촉한 자는 그 사람은 이런 부정한 것에 접촉한 즉 저녁까지 부정하리니 그는 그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성물을 먹지 못할지며 칠해질 때에야 정하리니 그 후에야 성물을 먹을 것이니라. 이는 그의 음식임이니라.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음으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들은 내 명령을 지킬 것이니라. 그것을 속되게 함으로 죄를 지고 그 가운데에서 죽을까 하노라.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어떤 이방 사람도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며 제사장의 객이나 품꾼도 성물을 먹지 못할 것이나 그러나 제사장이 그의 돈으로 산 사람은 그것을 먹을 것이며 또 그의 집에서 출생한 자도 그의 음식을 먹을 것이니라. 제사장의 딸이 다른 사람에게 출가하였으면 그 거룩한 예물을 먹지 못하되 만일 그가 과부나 이혼당하고 자식이 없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와 그의 아버지의 음식 먹던 때와 같으면 그는 그의 아버지의 음식 중 얼마를 먹을 것이니라. 그러나 이방 사람은 아무도 그것을 먹지 못할지니라. 만일 누가 부지 중에 성물을 먹으면 그 성물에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지니라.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드리는 거룩한 성물을 속되게 하지 말지니 그들이 성물을 먹음으로 죄를 짓게 하여 그 죄에 대하여 속죄제를 드리게 하지 말라. 나는 그 성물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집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자가 무슨 서원제나 자원제를 드리려거든 그 예물이 여호와께 열납되려면 흠없는 수컷으로 소나 양이나 염소 중에서 드릴지니라. 무릇 흠 있는 것은 너희가 드리지 말지니 이는 너희를 위하여 열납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거나 자원하여 화목제 희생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소나 양이나 흠이 있어서는 열납되지 못하리니 이는 열납되지 못할 것임이라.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의 한 부분이 잘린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악성 습진이나 버짐 있는 것을 너희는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이런 것을 제단의 화제로 드리지 말지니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한 것은 자원 제물로는 드릴 수 있으나 서원 제물로는 열납되지 못하리라. 고환이 상하였거나 찍혔거나 터졌거나 베인 것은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 너희의 땅에서 이런 일을 행하지도 말지며 이방 사람의 손에서 이런 것들을 받아 너희 하나님의 음식으로 드리지 말라. 이는 그들에게 결점이 있고 흠이 있음이니 너희를 위하여 열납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소나 양이나 염소가 나거든 7일 동안은 그 어미와 함께 있게 하라. 그 여덟째 날 이후로는 여호와께 화제로 드림이 열납될 것이요 암소나 암양을 그 새끼와 같은 날에 잡지 말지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제 희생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열납되도록 드릴지며 그 제물은 그날에 먹고 이튿날까지 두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거룩하게 함을 받을 것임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어 너희의 하나님이 되게 한 자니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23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을 성회로 삼으라. 이것들은 나의 절기들이니라. 엿새 동안은 일할 것이요 일곱째 날은 완전한 안식일이니 성회의 날이라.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곳에서 여호와의 안식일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첫째 달 열나흔 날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요 이달 15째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그 첫날에는 너희가 성회를 열지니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너희는 이레 동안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일곱째 날에도 성회를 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일 이튿날에 흔들 것이며 너희가 그 단을 흔드는 날에 1년 된 흠없는 수양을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물로는 기름 섞은 고운 가루 에바 10분의 1을 드리되 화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고 그 전제로는 포도주 힌의 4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너희는 너희 하나님께 예물을 가져오는 그날까지 떡이든 볶은 곡식이든 생 이삭이든 먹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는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보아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 곧 50일을 세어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 처소에서 고운 가루 에바 10분의 2로 만든 떡 2개를 누룩을 넣어 구워 첫 열매로 여호와께 드릴지니 너희는 또 그 떡과 함께 1년 된 흠없는 어린 양 7마리와 어린 수소 1마리와 수양 2마리를 드리되 이것들을 그 소제와 전제와 함께 드려 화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요 또 수염소 하나로 속죄제를 드리며 1년 된 어린 수양 둘을 화목제 희생으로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 첫 열매의 떡과 함께 그 두 어린 양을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을 것이며 이것들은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이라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이날에 너희는 성회를 공포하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희가 너희 땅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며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고 가난한 자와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첫날은 너희에게 안식일이니 기념일이요 나팔을 불며 성회를 열지니라. 아무 노동도 하지 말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일곱째 달 열흘날은 속죄일이니 너희에게 성회로 공포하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그날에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요 이날에 무엇이든지 일하는 자는 내가 그 백성 중에서 멸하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그달 아홉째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15째 날은 초막절이니 여호와를 위하여 이레 동안 지킬 것이라. 첫날에는 성회를 열지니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며 이레 동안에 너희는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요 여덟째 날에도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거룩한 대회라. 너희는 아무 노동도 하지 말지니라. 이것들은 여호와의 절기들이라. 너희가 공포하여 성회를 열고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니 번제와 소제와 희생제물과 전제를 각 날에 드릴지니라. 이는 여호와의 안식일 외에 너희의 헌물 외에 너희의 모든 서원제와 자원제 외의 것이니라. 너희가 땅의 소출을 거두어 드리는 때 곧 일곱째 달 15째 날에 이레 동안 여호와의 절기를 지키되 첫날에도 안식하고 여덟째 날에도 안식할 것이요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 실과와 종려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시내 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는 매년 이레 동안 여호와께 이 절기를 지킬지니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너희는 일곱째 달에 이를 지킬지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하되 이스라엘에서 난 자는 다 초막에 거할지니 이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그들로 초막에 거하게 한 줄을 너희 대대로 알게 함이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가 이와 같이 여호와의 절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공포하였더라. 레위기 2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감람을 찧어낸 순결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여 등불을 켜게 하되 항상 켜둘지며 아론은 회막 앉은거궤 앞 휘장 밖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여호와 앞에 항상 등불을 정리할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순결한 등잔대 위에 등불을 항상 정리할지니라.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12개를 굽되 각 덩이마다 에바 10분 1을 가지고 그것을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진설하되 한 줄에 6씩 두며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서 여호와께 화제를 삼을 것이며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니라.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이스라엘 여인과 애굽 사람 사이에서 난 어떤 혼혈 남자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나왔는데 그 이스라엘 사람과 진영 중에서 싸우다가 그 이스라엘 여인의 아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며 저주하므로 그들이 그를 모세에게 데려오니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슬로밋이요 단 지파 디브리의 딸이었더라. 그들이 그를 가두어 두고 여호와의 뜻을 물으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저주한 그 사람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그 말을 들은 모든 사람이 그들의 손을 그의 머리에 얹게 하고 온 회중이 돌로 그를 칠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자기 하나님을 저주하면 죄를 당할 것이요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반드시 그를 돌로 칠 것이며 타국인이나 본토인이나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죽일지니라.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짐승을 쳐 죽인 자는 짐승으로 짐승을 갚을 것이며 사람이 만일 그의 이웃에게 상해를 입혔으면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행할 것이니 상처에는 상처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갚을지라. 남에게 상해를 입힌 대로 그에게 그렇게 할 것이며 짐승을 죽인 자는 그것을 물어줄 것이요 사람을 죽인 자는 죽일 것이며 너희는 타국인에게나 본토인에게나 법을 동일하게 할지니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 그들이 저주한 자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 돌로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